챕터3 모든 것이 무너지다. 아들의 고백은 제게 내린 사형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제 모든 싸움의 이유가 아들의 이기심 앞에서 한순간에 빛을 잃고 초라해졌습니다. 제가 지키려 했던 것은 가족의 보금자리였는데 정작 그 가족의 일원인 아들이 이 집을 자신의 빚을 갚기 위한 현금 인출기 정도로 여기고 있었다는 사실이 저를 절망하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저를 그림자 취급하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저의 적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치매 노인이라는 소문은 아파트 단지 내 공식적인 사실처럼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박용태는 아파트 안내 방송을 통해 교묘하게 저를 공격했습니다. 최근 일부 어르신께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주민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연로하신 탓에 오는 혼란과 오해일 수 있으니 주민 여러분께서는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공식적인 발표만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름 석자를 언급하진 않았지만 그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은 그 일부 어르신이 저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소문과 방송은 할머니 비상대책위원회에 치명타를 안겼습니다. 다음날 경로당에 모인 할머니들의 얼굴에는 불안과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박복래 할머니가 제 눈치를 보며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형님, 어제 방송 들었지? 대놓고 우리를 망신 주는데. 그리고 아드님이 그렇게 반대한다면서요? 어제는 박 대표랑 관리소장이랑 아드님이랑 셋이서 관리사무소에서 한참 얘기하는 걸 봤다는 사람도 있어요. 집안에서도 지지를 못 받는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나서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계산왕 최순임 할머니도 거들었습니다. 박 대표 쪽 사람들이 그러는데 괜히 반대편에 섰다가 나중에 재건축되고 나서 로열층 배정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다더라고요. 평생 모은 전 재산이 걸린 일인데 무서워서 어디 살겠나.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함께 분노하던 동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의 걱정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앞에서 우리의 연대는 모래성처럼 힘없이 흔들렸습니다. 이경자 할머니가 정신들 차려. 저놈들 수법에 놀아나는 거 안 보여? 라며 불호령을 내렸지만 한번 퍼지기 시작한 공포를 잠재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우리의 작은 위원회는 사실상 와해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박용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의 분란을 막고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라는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워 바로 다음 날 저녁에 재건축 최종 찬반을 묻는 임시주민총회를 기습적으로 소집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람들을 다시 설득하고 전열을 가다듬을 시간이 단 하루도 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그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아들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들은 한참 만에 문을 열었습니다. 그에게서는 낯선 술 냄새가 풍겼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진우야, 내일이 마지막 투표란다. 내가 나서서 진실을 말해주면 안 되겠니? 내가 지금이라도 바로 잡으면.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들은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어머니 아직도 꿈을 꾸세요? 제가 왜요? 제가 뭘 바로 잡아야 하는데요? 어머니가 망쳐놓은 걸 제가 수습하고 다니는 중입니다. 어머니 덕분에 제가 박 대표님이나 동네 사람들한테 얼마나 고개를 조아리고 다녔는지 아세요? 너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니? 이건 명백한 범죄야. 다른 주민들의 돈을 훔치는 짓이라고. 그 순간 아들은 제 평생에 가장 잔인하고 아픈 말을 가장 차가운 표정으로 내뱉었습니다. 차라리 어머니가 정말 치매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심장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예 멈춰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은 말을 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일말의 감정도 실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랬으면 이런 시끄러운 소동도 없었을 거고 제가 좋은 요양원에라도 편안히 모실 수 있었을 텐데요. 그게 저한테는 훨씬 더 쉬운 효도였을 겁니다. 아시겠어요? 제발 그냥 다른 할머니들처럼 경로당에서 화투나 치고 손주들 재롱이나 보면서 조용히 세월을 받아들이고 사셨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왜 평생 안 하시던 짓을 해서 이 집안을 풍비박산 내시는 겁니까? 제발 제 인생에서 좀 빠져주세요. 문이 쾅 하고 닫혔습니다. 저는 닫힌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온몸의 감각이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은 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신념, 저의 노력을 모두 쓸데없는 짓으로 집안을 망치는 소동으로 치부해버렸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이룩한 이 가정이 제가 지키려던 아들이 제게 당신의 인생에서 빠져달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제 작은 방으로 돌아와 책상 위에 놓인 서류들을 보았습니다. 밤을 새워가며 찾아낸 비리의 증거들이 이제는 아무 의미 없는 휴지 조각처럼 보였습니다. 그 서류들 위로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소리 없는 눈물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가족도 이웃도 싸워야 할 이유조차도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내일 저녁이면 투표가 진행될 것이고 모든 것은 박용태와 아들이 원하는 대로 흘러갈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제 인생의 가장 깊고 어두운 밤속으로 소리 없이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주민총회가 열리는 저녁 저는 방 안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쿵쿵쿵. 제 심장 소리가 방 안을 가득 메우는 듯 했습니다. 갈까 말까. 마음속에서 수천 번을 망설였습니다. 가봤자 무엇이 달라질까? 이미 모든 사람은 내게 등을 돌렸고 나는 치매 걸린 고집쟁이 노인일 뿐인데. 포기하려는 마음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때 낡은 장롱 위에 놓인 남편의 흑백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진 속 남편은 언제나처럼 인자한 미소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저는 남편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대답은 들려오지 않았지만 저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불의 앞에서 침묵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제게 당신은 약한 것 같아도 속은 누구보다 단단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곤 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지막이 될지라도 내 목소리를 내고 끝내리라. 제 자신에게 그리고 먼저 떠난 남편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리라. 옷장에서 가장 단정한 외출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화장대 서랍 깊숙한 곳에서 아주 오래전 남편이 선물해준 작은 옥반지를 꺼내 끼웠습니다. 차가운 옥의 감촉이 떨리는 손가락에 용기를 더해주는 듯 했습니다. 회의실로 향하는 복도는 마치 사형장으로 가는 길처럼 길고 어둡게 느껴졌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이웃은 저를 보고 화들짝 놀라며 시선을 피했습니다. 회의실 입구는 이미 주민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박용태는 승리를 예감한 듯 의기양양하게 단상 위에서 지지자들과 악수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맨 뒷자리에 조용히 섰습니다. 그런 제게로 이경자 할머니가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굳어 있었지만 눈빛만은 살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제 손을 한번 꾹 잡아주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제 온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박용태의 마지막 연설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유창한 말솜씨로 재건축의 장밋빛 미래를 설파하며 저를 겨냥한 비난도 잊지 않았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일부의 불필요한 오해와 선동이 있었지만 현명하신 여러분들께서 진실을 아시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밝은 미래를 위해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디딥시다. 연설이 끝나고 투표함이 등장했습니다. 사회자가 투표 시작을 알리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아가며 외쳤습니다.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회의장이 술렁였습니다. 박용태가 마이크를 잡고 소리쳤습니다. 아니, 저 할머니는 또 왜 저러나. 이미 충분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경비원, 저 할머니 좀 끌어내세요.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이미 제게로 쏠려 있었습니다. 저는 단상으로 향했습니다. 아들 진우가 객석 한가운데에서 저를 보며 고개를 숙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떨릴 줄 알았던 목소리가 이상하리만치 차분하고 단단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법도 모르고 숫자도 잘 모르는 늙은이입니다. 저는 제 손에 들고 있던 낡은 가계부를 들어 보였습니다. 제가 평생을 아는 것이라곤 이 가계부를 쓰는 일이었습니다. 콩나물 한 봉지에 얼마, 두부 한 모에 얼마. 그렇게 아끼고 아껴서 30년간 이 집을 지키고 제 자식을 키워냈습니다. 여러분, 살림하다 보면 압니다. 시장 바구니에 구멍이 나면 집에 와서 물건이 몇 개 없어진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아파트의 살림인 관리비에도 구멍이 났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 구멍을 보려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밤새 분석했던 조경 비용 5억 원의 문제를 어려운 용어 하나 없이 쉬운 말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2년 전 우리는 우리 돈으로 화단에 예쁜 벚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때 우리 모두 한 세대당 5만 원씩을 더 냈습니다. 제 가계부에 똑똑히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 멀쩡한 나무를 뽑아 버리는데 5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살림입니까? 썩은 무를 뽑아내는데 배추 5포기 값을 달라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제 말에 주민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아주머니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이어서 제가 찾아낸 또 다른 비리 의혹들을 설명했습니다. 작년에 우리 아파트 옥상 방수 공사를 새로 했습니다. 그때 공사비로 8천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 비슷한 평수의 다른 아파트는 같은 공사를 4천만 원에 했습니다. 나머지 4천만 원은 어디로 갔습니까? 우리가 낸 돈으로 교체했다는 엘리베이터 부품값은 인터넷 최저가보다 3배나 비쌌고 있지도 않은 유령업체 이름으로 소독 비용이 매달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 가계부에 적힌 시장 물가와 관리사무소 홈페이지에 올라온 보고서만 비교해봐도 금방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제 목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단단해졌습니다. 박용태 대표는 제가 치매라고 말합니다. 네, 저는 어제 먹은 저녁 메뉴는 잊어버릴 때도 있는 늙은이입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피땀 흘려 모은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는 단 한 푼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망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재산을 지키려는 주인의 문제입니다. 박용태의 얼굴이 썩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마이크를 뺏으려던 순간 객석에 앉아있던 아들 진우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눈물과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만하십시오. 진호는 박용태가 아닌 사회자를 향해 외쳤습니다. 저희 어머니 말씀이 전부 사실입니다. 회의장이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진호는 흐느끼며 제단 앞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박용태 대표는 제 사업이 어렵다는 약점을 잡고 재건축에 찬성하면 저에게 따로 돈을 챙겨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가 돈에 눈이 멀어 어머니를 막아서고 진실을 외면했습니다. 제가 어머니께 치매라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라고 부추겼습니다. 제가 죽일 놈입니다. 아들의 폭탄 같은 고백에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주민들의 분노가 폭발했고 박용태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멱살을 잡혔습니다. 그 아수라장 속에서 저는 조용히 단상에서 내려왔습니다. 제 할 일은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그날의 주민총회는 아파트 역사에 길이 남을 사건이 되었습니다. 박용태 대표는 주민들의 손에 끌려 경찰서로 가게 되었고 그와 결탁했던 관리소장과 일부 동대표들의 비리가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아들 진호는 자신의 잘못을 모든 사람 앞에서 고백한 대가로 이웃들의 차가운 시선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혼란의 중심에서 저는 뜻밖의 제안을 받았습니다. 주민들은 만장일치로 기존의 재건축안을 폐기하고 투명하고 정직한 새로운 위원회를 꾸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원회의 대표로 바로 저를 추대한 것입니다. 이경자 할머니가 마이크를 잡고 외쳤습니다. 우리 중에 이 아파트의 살림을 이분만큼 속속들이 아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오정숙 어르신이야말로 이 아파트를 진정으로 위하는 분입니다. 우리의 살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저는 평생 처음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과분한 제안이었지만 저는 더 이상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의 두 번째 반란이자 가장 완전한 독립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자 아들 내외가 거실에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며느리 미영이는 쉴 새 없이 눈물만 훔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니. 저희가 어리석었어요. 어머니의 진심도 모르고. 저는 그들을 차갑게 내려다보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가슴이 아파 함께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제 마음속에는 동정이나 연민 대신 단단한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일어나거라. 제 말에 두 사람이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너희의 사과는 받겠다. 하지만 아무것도 변하는 것은 없다. 네? 저는 식탁으로 가 하얀 종이 한 장을 꺼내 그들 앞에 내밀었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들 밥해주고 빨래해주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이 아파트의 대표다. 저는 말을 이었습니다. 제 목소리는 낮고 조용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오늘부터 이 집의 모든 살림은 너희가 알아서 하거라. 아침에 일어나 밥을 하고 청소를 하고 빨래를 하는 모든 일들 말이다. 그리고 이것은 이번 달 생활비 고지서다. 이제 나도 내 수입은 없으니 이 집의 주인인 너희가 관리비와 생활비를 모두 부담해야 할 것이다. 앞으로는 매달 1일 내 통장으로 이 금액을 입금하도록 해라. 종이 위에는 제가 꼼꼼하게 계산한 관리비, 식비, 각종 공과금과 더불어 지난 20년간 제가 무급으로 해왔던 가사노동에 대한 최소한의 인건비 항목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와 고지서를 번갈아 쳐다보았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다고 빌었잖아요. 예전처럼 저희를 돌봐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앞으로 정말 잘할게요. 며느리가 애원하듯 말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영아, 나는 너희를 돌보는 사람이 아니라 이 아파트의 600세대를 돌봐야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이제 오정숙이라는 내 이름으로 살고 싶다. 너희도 이제 진짜 어른이 되어 너희의 가정을 스스로 책임지거라. 그것이 너희가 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사죄다. 그것이 저의 마지막 통보였습니다. 더 이상의 대화는 없었습니다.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아파트 대표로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매일 아침 관리사무소로 출근했고 수많은 서류에 도장을 찍고 주민들의 민원을 해결했습니다. 경로당 할머니들은 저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경자 할머니는 부대표가 되었고 박복래 할머니는 감사, 최수님 할머니는 회계를 맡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아파트의 낭비를 줄이고 아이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을 만드는 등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살기 좋은 아파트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이제 아파트 사람들은 저를 백일동 할머니가 아닌 오정숙 대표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집안의 풍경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이제 서툰 솜씨로나마 직접 밥을 하고 청소를 했습니다. 아침마다 밥솥을 태우기 일쑤였고 흰 빨래와 색깔 빨래를 함께 돌려 옷을 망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매일같이 겪는 살림의 고단함 속에서 비로소 제가 평생 해왔던 일의 가치를 뼈저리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 집에 살았지만 서로의 삶에 간섭하지 않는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때로는 아들이 제게 아파트 일에 대해 조언을 구하기도 했고, 저는 그럴 때면 대표로서의 의견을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맑은 날 오후 저는 대표실 창가에 서서 우리가 가꾼 깨끗한 화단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제 책상 위에 놓인 결제 서류함 위로 묵직하고 단단한 물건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파트 입주자 대표 오정숙이라고 선명하게 새겨진 저의 직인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다가가 그 직인을 손에 쥐었습니다. 차갑지만 기분 좋은 무게감이었습니다. 평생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로만 살아왔던 제게 처음으로 생긴 제 이름 석자가 새겨진 권리이자 책임이었습니다. 저는 창밖의 아파트 단지를 바라보며 나직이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찾았구나, 정숙아. 그 순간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